옛날 어느 도시의 작은 구두방에서 일하던 청년 다니엘은 늘 큰 꿈을 꾸었습니다. 언젠가 내 이름을 건 구두 브랜드를 전 세계에 알릴 거야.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루 종일 손님들의 낡은 신발을 고치는데 시간을 보냈고 밤에는 허름한 방에서 새로운 구두 디자인을 그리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의 꿈을 들은 친구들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다니엘, 네가 가진 건 낡은 공구와 작은 방뿐이잖아. 그게 무슨 꿈이야? 다니엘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지금은 작아 보여도 꿈을 계속 간직하면 반드시 실현될 거야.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도시를 찾은 한 부유한 상인이 그의 구두방에 들어왔습니다. 상인은 낡은 구두를 고쳐달라고 부탁하며 다니엘이 만든 구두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디자인들 내가 만든 건가? 다니엘은 부끄럽지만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네, 제 꿈을 그린 겁니다. 상인은 그의 재능을 알아보고 다음날 다니엘에게 큰 기회를 줬습니다. 작은 자금을 투자해 줄 테니 시범적으로 몇 켤레의 구두를 만들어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밤낮으로 일하며 최고의 재료를 찾아 구두를 만들었고 첫 번째 구두를 완성했을 때 상인은 그 구두를 도시의 중요한 상점에 소개했습니다. 놀랍게도 다니엘의 구두는 도시의 상류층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고 주문이 쏟아졌습니다. 몇 년 후 다니엘은 작은 구두방에서 시작해 대규모 공장과 매장을 가진 세계적인 구두 브랜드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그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정말 대단해. 내가 그렇게 될 줄은 몰랐어. 다니엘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꿈은 한번 간직하면 반드시 실현될 때가 오는 법이야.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야.